아모스 이 장 사 절에서 십육 절 함께 읽겠습니다. 아모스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예언의 말씀을 선포하는데 일 장에서 이웃 나라에 대한 심판을 선포했습니다. 아람과 블레셋과 두로와 에돔과 암몬과 모압의 죄를 차례차례 열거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언했습니다. 이 말씀을 듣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마도 속으로 쾌재를 불렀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모든 나라들은 이스라엘과 적대적인 관계에 있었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던 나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이웃 나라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어쩌면 뻥 뚫렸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장에 와서 이웃의 그 열방의 죄뿐만 아니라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의 죄도 함께 고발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기에서 아마 마음이 힘들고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러나 정확한 진단이 없으면 치료가 없는 겁니다. 너 죄인이다. 너는 죽을 병에 걸렸다. 그렇게 진단받아야 무슨 해결책을 마련할 수 있는 거죠. 내가 죄인임을 모르고, 내가 아픈 병에 걸렸는지 모르고, 내가 죽을 병에 걸렸는지 모르면 그것을 치료할 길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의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선언을 하시는데, 먼저 남유다의 죄를 보시면 사 절부터 오 절까지 나와 있습니다. 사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유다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여호와의 율법을 멸시하며 그 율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그의 조상들이 따라가던 거짓 것에 미혹되었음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가 유다의 오 절에 내가 유다에 불을 보내리니 예루살렘의 궁궐들을 사르리라 그랬습니다. 여호와의 율법을 멸시했다. 그리고 그 율례를 지키지 않았다. 그리고 거짓 것에 미혹되었다. 네. 유다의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죠. 그리고 육 절부터 북이스라엘의 죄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데요. 육 절에 보니까 또 동일하게, 동일하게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은을 받고 의인을 팔며 신앙 결례를 받고 가난한 자를 팔며, 그렇게 시작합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스라엘도 서너 가지 죄가 있다. 예, 그런데 예, 의인을 팔고 예, 가난한 자도 팔고 칠 절에 힘없는 자의 머리를 밟아버리고 예, 연약한 자의 길을 굽게 하고 아버지와 아들이 한 여인에게 다니고 음란하게 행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더럽혔다. 팔 절에 전당 잡은 옷 위에서 누워. 해가 지기 전에는 반드시 전당 잡은 옷을 돌려줘야 됩니다. 그게 율법이죠. 왜냐하면 그 옷이 전부이기 때문에. 그래서 마지막 남은 재산, 마지막 남은 자기를 보호할 수 있는 최후의 수단이 겉옷 아닙니까? 그 겉옷을 전당 잡았다는 것은 이 사람이 가난한 사람이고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에요. 근데 율법에는 그것을 돌려줘야 되는데 그 위에 누워 자는다. 돌려주지 않고 긍휼을 베풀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신전에서 벌금으로 얻은 포도주를 마셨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의 죄에 대해서도 말씀을 합니다. 어찌 죄가 이뿐이겠습니까? 수많은 죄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 대표적인 것으로 남유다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벗어난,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하지 않고 그 말씀을 벗어나서 거짓 것에 미혹된 그 죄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가 하면, 북이스라엘은 나라가 완전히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잃어버린 완전히 세속화된 그런 것에 대해서 대표적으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하나님의 말씀이 다시 돌아, 돌아, 돌려놓고 생각하면 이게 은혜입니다. 왜냐하면 서너 가지 죄라고 말씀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서른 가지, 삼백 가지 죄로 쭉 나열하고 열거한다고 해도 모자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너희에게 심판이 임하는 이유가 서너 가지 죄 때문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은 이 서너 가지 죄만 고치면 회복시켜 주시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본심이 이 안에 담겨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너 삼백 개, 삼천 개, 삼만 개 이거 다 고치면 내가 살려줄게. 그러면요, 엄두가 나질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너 서너 가지 죄가 있는데 이거 고쳐줄래? 너 이거 좀 고칠래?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얼마나 더 많은 더럽고 추악한 죄와 허물이 이스라엘 가운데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서너 가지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회복될 길이 있다는 겁니다. 정말 한 가지라도 회개하고 돌이키면 회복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희망을 주기 위해서 말씀하시는 것이고, 정확하게 그들의 영적 상태에 대해서 진단해 주시는 것이 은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푸셨던 분입니다. 위대한 일들을 행하셨던 분입니다. 구 절 이하에 보면 하나님이 아모리 사람을 그들 앞에서 멸해 주셨고 애굽 땅에서 그들을 이끌어내서 사십 년 광야에서 인도하셨고 그 땅을 차지하게 하신 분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서 선지자를 일으켜 주시고 나실인을 일으켜 주셨던 하나님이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 그들이 죄 가운데서 돌이킬 수 있는 것입니다. 십삼 절 이하에 보면 하나님의 심판은 그 누구도 피할 수 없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십사 절에 빨리 다른 박질하는 자도 도망할 수가 없고 강한 자도 힘낼 수 없다. 용사도 목숨 구할 수 없다. 십오 절 활 가진 자도 설 수 없고 발이 빠른 자도 피할 수 없고 말 타는 자도 목, 자기 목숨 구할 수 없다. 십육 절 용사 가운데 그 마음이 굳센 자도 그날에는 벌거벗고 도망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랬습니다. 아무리 힘이 세고 능력 있고 용사라도 하나님의 이 심판에 나를 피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돌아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회개하고 돌이키면 하나님이 살려주신다는 말씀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삶에 돌이켜야 하는 것 서너 가지, 하나님 앞에 우리가 회개해야 하는 것 서너 가지가 있을 겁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고 그 말씀을 경외하지 않았던 죄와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공의와 긍휼을 잃어버리고 내 뜻대로 내 욕심대로 살아가던 우리 삶의 모습을 말씀을 통해 발견하고 오늘 주님 앞에 돌아 회개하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 되십니다. 사람의 힘으로 설 수 있을 것 같아도 하나님이 붙들지 않으면 다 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 앞에 온전히 회복되고 우리의 삶에 하나님을 경외함과 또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긍휼로 이웃을 섬기고 하나님의 나라, 그 공의와 정의의 나라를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택해 주셔서 거룩한 백성 삼아 주시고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일으켜 가시기를 원하셨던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버리고 세상 가운데 살아갔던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삶에도 동일한 영적 진단이 필요하고 회복이 필요하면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함을 말씀을 통해 깨닫습니다. 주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하나님 말씀을 경외하며 그 말씀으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우리 인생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에 들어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 삶의 모든 막힌 문들이 열려진 형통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